자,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들어가, 들어가.
응? 뭐야?
와, 바로 변신하셨어.
어머, 근데 달라 또.
다녀오셨어요, 내 새끼. 얼른 와. 아빠 수고하셨어요.
네.
우리 오이요. 우리 집에 오면 뭐부터 하는지 아시나요?
아니, 목소리가 달라졌어.
손. 손! 손을 어떻게?
아, 설거지 끝내 못 하셨구나.
아.
알고 있는데, 네. 택배가 와 있고, 막 물건이 양쪽에 택배가 쫙 쌓여 있을 때도 있었어요. 이야, 막 한, 한숨부터 나오죠.
모습 아니야? Two, one, 엄마가 입고 와야 돼. 전 밥 생각이 별로 없어가지고.
어, 알았어.
하루 종일 안 드셨는데.
진짜.
음.
아.
처음, 처음, 처음.
어?
낮에, 낮에는 처음. 조금만 마셔, 조금만.
어?
조금만 마셨어.
음.
좀 쉬, 쉬, 쉬.
십 년 넘게 봤으니까 눈 보면 알거든요. 눈 자체가 좀 풀려 있고 약간 평소 때보다 기분이나 텐션이 좀 올라가 있는 것 같고 맛있다고 한, 하니까 하, 좀 그냥 마음속에서 그냥 좀 화가 좀 나더라고요. 그냥.